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쇠 타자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돕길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돕는 것을 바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만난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일까? 사람마다 다르겠죠. 성경을 읽다 보면 인기, 인기가 있는 성경 구절이 있고 그렇지 않은 구절이 있어요. 오늘 읽은 본문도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군대 갔을 때 우리 동기들한테 이야기해 보니까 군대 갈 때에 올 때에 목사님들이 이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다. 이 말씀을 받은 이들이 꽤 많았어요.
저도 이 말씀을 가지고 재수생들에게 처음 시험 볼 때는 안 떨렸는데 두 번째 시험 볼 때는 왜 이렇게 떨려 하는지 그때 이 말씀을 전했던 기억도 납니다. 인기 있는 성경 구절 중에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외국의 통계 사이트에 각 나라마다 그 나라 백성이 올 한 해 동안 제일 좋아했던 성경 구절을 통계를 뽑아서 검색을 누가 얼마나 어느 구절을 했는가 그것을 통해서 나오는데, 한국 사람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있는 이 말씀, 이게 일이었다고 합니다. 예, 한 몇 년 전 이야기예요. 예. 이런 좋은 말씀들이 있는데 우리들이 은혜가 되는 말씀을 좋아하는 건 아주 중요해요. 그런데 여러분, 일 점짜리 은혜를 받을 수도 있고 십 점짜리 은혜도 받을 수 있어요. 양궁 선수들이 활을 시위를 당겨서 표적을 향해서 쏘는데 표적에 맞추는 데 있어서 정중앙에 가까울수록 십 점이에요. 바깥으로 벗어날수록 일 점. 국가를 대표하는 선수들, 프로 선수들이 쏠 때에 십 점이 얼마나, 예, 십 점 쏘는 것 중요하고 그래야만이 박수를 받죠. 그들이 일 점을 쏘았을 때는 어떨까요? 아직 일 점을 쏜 걸 저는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이십오 미터에서 쐈을 때에 과녁에 맞았다. 그래도 박수 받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쐈는데 바깥에 원 일 점을 맞았다. 더 박수 받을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제천에 놀러 갔다가 거기서 화살을 쐈는데 칠 점을 쏜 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 예, 우연히 한 발이. 예. 아마추어가 했을 때에 일 점만 맞아도 과녁 근처만 가도 박수를 받지만 프로 선수나 국가대표하는 선수들은 일 점을 쏘면 실망합니다. 시합 때마다 그러한 실수를 하게 되면은 국가대표 선발전에서도 떨어질 수 있고 프로 선수로 가기도 힘들고, 많은 프로 선수들이 있는데 자기의 그 계약 기간이 끝나면은 이적 시장에 자기를 팔아야 되는데 오라고 하는 팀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잘하기 때문에 돈을 더 줘서 가지 말라, 우리 팀에 와라, 그럴 때는 좋겠지만 일 점에 가까운 점수를 쏴가지고 아무도 안 불러요. 버려진 존재 같아요. 이력서를 써서 내지만 불합격 통보만 받는 사람들, 인정받지 못하는 것, 잊혀지는 존재인가, 아무도 나를 생각하지 않네. 바쁜 세상에서 바삐 살다 보니 나에게 눈길을 주는 사람들이 갈수록 줄어들고 나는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 되어 가요. 그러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은 저쪽 땅 끝에서 한쪽 모퉁이에서 눈물 흘리고 마음 아프고 힘들어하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하나님은 찾아가시고 부르시고, 어떻게 부르시는가? 오늘 팔 절에 세 번이나, 팔 절 말씀은 세 번 반복해서 부르는 것만이에요. 두하나, 아들아, 오목사야. 이게 팔 절 전체예요. 오늘 본문이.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세요. 여러분, 내가 인기 있고 여기저기서 나를 부르고 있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데 아무도 나를 찾지 않고 부르지 않고 그런, 그러는 상황. 내가 한쪽 구석에 앉아서 어두운 데 앉아서 슬피 울며 힘들어하는 그때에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요. 두하나, 오두한, 오목사. 하나님 그렇게 부르세요. 그 부르심은 야단의 목소리도 아니고 안타까워하시면서 부르시면서 나는 널 돕기를 원해. 하나님 그러한 마음으로 부르고 계시는 거예요. 팔 절 말씀도, 왜냐면 오늘 이 본문에 십 절 말씀이 제일 인기 있어요. 근데 앞에 팔 절 말씀이 저는 설교 준비하면서 더 좋더라고요. 나를 불러주는데 어떻게 보면 나는 세, 세상에 버려진 존재, 세상에 나 혼자 있어서 이 어려움을 해결하려고 하는데 나 혼자 할 수가 없는데 내가 해야 되네. 어떻게 해야지? 그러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가? 오늘 제가 성경 구절을, 인기 있는 성경 구절을 읽었는데 이러한 성경 구절이 우리에게 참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되고 이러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탕자였던 내가 되돌아오기도 하고 시험에 들었다가도 회복해서 열정적으로 주님을 사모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이 말씀을 십 점짜리 은혜가 아니고 일 점짜리에서 머물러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들 우리가 알고 있죠. 시작은 미약했으나 끝은 창대하리라. 이것은 욥의 친구 중에 빌닷이 이야기했는데 나중에 하나님이 그 친구들이 한 이야기가 다 잘못되었다, 혼난 말 중에 하나인 거 알죠? 예. 그런 우리가 평상시 기대했던 의미랑 좀 다른 거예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것도 통해서 선을 이루실 거야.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사실은 괴로움, 고통, 십자가의 길이었거든요. 그냥 내 삶의 이것저것이 아니고요. 십자가의 길을 갈 때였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바울의 고백인데 바울의 삶이 어땠나요? 여기 있는 분들 중에 바울보다 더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은 없어요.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난 이후로 세상적으로는 정말 고생길이에요. 십자가의 길이에요. 매맞고 비판당하고, 왜냐하면 인기받던 유대인 사이에서 쫓겨났어요. 퇴출당했어요. 더 이상 유대인들로부터 인정 못 받는 사람이 되었거든요. 그들로부터 늘 죽임당하는 위협 속에 도망다니면서 살았어요. 그러한 십자가의 길을 간 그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은 선을 이루십니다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구절 하나만 가지고 은혜를 받고 있거든요. 그 구절 하나만 가지고 은혜 받는 거 한 일 점, 이 점, 삼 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전체적인 문맥 가운데서 바른 의미로 구 점, 십 점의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돼요. 왜냐하면 신앙생활 일 년 하신 분 계십니까? 초보자라면, 아마추어라면 일, 이, 삼 점 은혜 받는 것 좋게요. 그럼요. 그렇지만 십 년, 이십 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일, 이, 삼 그 은혜에서만 그 은혜를 누리고 살아간다면 다음 계약이 <laughs> 어려워지는 프로 선수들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왕 하나님 말씀을 내가 사모하고 읽고 말씀의 은혜를 누리고 싶으면 정중앙에 있는 은혜, 바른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 그 중에 한 본문이 오늘 이 본문이에요. 제가 수험생들에게 했던 이 본문 가지고 위로와 격려를 주었던 것은 일, 이, 삼 점에 해당되는 은혜만 전했던 거예요, 사실은. 오늘은 구 점, 십 점에 해당되는 은혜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인이 누구인가? 하나님이신 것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세요. 내 삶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부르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이들이 살다 보면 어려움이 오고 근심 걱정이 오거든요. 그럴 때에 이 말씀을 읽고 은혜 받고 이 언약을 붙잡고 힘내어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가 남유다가 멸망하기 백 년 전에 이 말씀을 선포했어요. 그때는 아무도 듣지 않았어요. 아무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백 년 후에 나라는 멸망당했어요. 그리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 살았어요. 그때 하나님이 다시 부르세요. 고국으로 돌아가라고요. 돌아가는 그 사람들이 받은 메시지와 말씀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들은 애굽에, 아니, 바벨론에 살면서 칠십 년이 됐으니 벌써 두 세대 이상이 지났어요. 포로로 잡혀간 이후로 그곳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은 이미 수십만 명에서 백만 명이 넘어갈지도 모르겠어요. 굉장히 많은 이들이 바벨론에 살았는데 이사야 선지자의 사십일 장 메시지를 읽으면서 이 말씀에 순종해서 떠난 사람들이 몇 명이었을까요? 오만 명이 안 돼요. 사만 이천여 명 정도 돼요. 예. 대부분의 사람은 바벨론에서 자식을 낳고 결혼시키고 땅을 사고 집을 멋있게 지고 그곳에서 살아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하류 삼각지 땅도 좋은 곳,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발달한 그곳, 신도시, 그곳의 맛에 길들여져 있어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말씀을 안 들어요. 그곳에서 이미 오래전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고향 친척 이, 이곳을 떠나서 내가 이야기하는 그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출발했어요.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 그것처럼 오랜 세월이 흐른 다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었던 유대인들 중에서 일부가 고작 사만 이천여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사람만이 떠나라고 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이 약 이천사백 킬로미터나 되는 광야길을 해서 사막을 돌아서 돌고 돌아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당시 이천사백 킬로미터를 걸어간다는 것, 참 어렵고 힘든 그 길을 가는 그들에게 주신 메시지가 오늘 이 본문이에요. 두려워하지 말라. 왜요? 가다 보면 다른 민족들이 가만히 두지 않고 빼앗을 텐데, 고향 가서 잘 살려고 여기서 벌었던 거 다 싸가지고 가는데 중간중간에서 다 빼앗길 수 있거든요. 그런데 왕이 칙령을 내렸어요. 이들을 건들지 말라고요. 고국까지 무사히 갈 수 있도록 건들지 말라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더라고요. 여러분, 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지켜줄 거야. 그 약속을 해주셨고 그 약속을 누리는 이들은 누구인가? 약 사만 이천여 명의 포로에서 귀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어요. 그들은 그 광야 길을 걸어서 예루살렘에 도착해 보니 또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왜요? 너무 황폐화되어 있었어요. 여기서 어떻게 살아? 그런데도 하나님은 놀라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하면 놀라워하면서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인 것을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사야를 통해서 미리 주신 거예요. 약 백칠십여 년 전에 이 말씀을 붙잡고 믿음의 사람들, 돌아온 사람들은 힘을 내요. 그렇지만 어려워요. 성벽을 짓고 성전을 짓고 정착하여 사는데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도우시는데 너희들은 내 말에 순종했기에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오른손으로 붙잡아 줄게. 너희들을 괴롭히는 저 민족들을 내가 다 무찔러 줄게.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시면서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내가 군대를 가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구나, 은혜를 누리면서 하지만 이, 이 일 점에서 삼 점에 해당되는 은혜라고 이야기했죠. 왜냐하면 군대는 내가 가서 거쳐야 될 과정일 뿐이에요. 내가 주인이 돼서 하는 일도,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할 때에 힘든 것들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내가 주가 되고 하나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그러한 관점에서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일, 이, 삼 점에 해당되는 은혜예요. 내가 주가 아니고 하나님이 가라. 하나님이 가라. 어, 힘든데 하나님. 그래도 가. 모세가 바로왕 앞에 떨면서 간 것처럼 가는 것. 그 사람들이 구 점에서 십 점의 은혜를 누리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내가 또 하면서 이 회사에 취업할까? 여기에 이 사업을 할까? 이쪽에 투자를 할까? 이쪽으로 이사를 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그 기도하면서 선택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라는 명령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지만, 그런 기도 없이 그냥 거기 뭐가 좋지? 나한테 이득이 있나? 이것만을 계산하면서 이것만을 따지면서 하는 사람들은 내가 주가 되고 하나님은 내 뒤에서 나를 도와야 될 그러한 존재일 뿐이에요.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일, 이, 삼의 점의 은혜를 주시면서 도우시지만, 신앙생활 십 년, 이십 년 한 전문가인 우리들은, 프로 선수인 우리들은 구 점, 십 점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똑같은 대학 입시를 치러도 믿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어느 길을 가야 될까요? 나에게, 내 자녀에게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무엇인가요? 그러한 기도를 하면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기도한 이들에게 이 말씀을 주는 것은 구 점에서 십 점의 은혜를 누리지만, 그냥 세상에 있는 다른 이들과 똑같은 관점에서 대학을 정하고 선택해서 가는 이들에게 이 말씀을 주는 것은 일 점에서 삼 점의 은혜 정도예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나는 어떤 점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나? 한, 한두 번 얘기한 것 같은데, 바다에 고래 구경 갔다가 제가 멀미가, 예, 저는 굉장히 심해서 배멀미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일곱 살밖에 안 된 우리 아들이 저쪽에서 멀미를 하고 있어요. 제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아빠인 내가 겨우 일곱 살밖에 안 된 애가 멀미해서 막 힘들어하고 있는데 못 도와줘서 저는 무능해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여승무원이 우리의 승준이를 도와주더라고요. 제가 그때 저의 무능함, 아무것도 못한다는 것, 좌절, 안타까움, 자식에 대한 미안함, 그런 것들이 가득 찼었어요. 그때 배에서 내리면서 그 승무원에게 제가 팁을 줬어요. 너무 고마워서. 그런데 작년, 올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은혜를 대해서 공부하면서 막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아, 그때 그 승무원이 하나님이셨구나. 저는 지금 계산해보면 한 십육 년, 칠 년 전 얘기인데 하나님이 그렇게 날 도우셨구나. 그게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야곱이 베델에서 돌베개 베고 자다가 힘들어하면서 자다가 꿈속에 사닥다리 다 오르락내리라는 천사를 만나서 하나님을 경험했는데 그 은혜를 누렸지만 그는 또 하란에 가서 이십 년인 동안 그걸 다 잊고 살았더라고요.
우리도 하나님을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데 자꾸만 잊어버려요. 잊고 살아요. 그런데 여러분, 기도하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살다 보면 내가 몰랐던 그 은혜도 깨닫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적이 없어요. 세상은 우리를 모른다고 하고 지나가는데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그 순간순간마다 나를 도우셨는데 바보같이 그걸 모르고 살고 나를 도와주셨는데도 계속 낙심 속에서 살아왔더라고요. 그때 그 은혜를 감사하지 못하고 승무원에게만 고마워했는데 그 승무원이라는 사람을 통해 주의 천사가 우리를 도왔구나. 하나님은 나 말고 다른 사람을 통해, 내가 모르는 사람, 아는 사람, 가, 가족들을 통해 나에게 기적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내가 모르고 살았구나. 또 우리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도 어떨 때는 하나님 직접 도와주시기도 하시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 우리를 그렇게 도와주세요. 옛날에 징검다리가 많았죠. 개울을 건너려면 징검다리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개울이 많은데 우리가 저 개울 건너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징검다리를 주시지 그 옛날에는 다리를 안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 돌다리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순간순간 오셔서 나를 도와주셔서 격려해 주시고 그 길을 가도록 해주셨는데 그걸 건너면서도 우리는 몰랐죠. 괜히 돌다리가 더 위험하네, 겁나네, 하나님 왜 안 도와주시지? 그러면서 살았더라고요. 직장 생활하면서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세상은 악한 존재가 우리를 힘들게 하기에 늘 어려움이 있어요. 세상살이가 왜 이렇게 힘든가? 하나님은 그러한 개울물에 돌다리, 돌멩이를 이미 준비해 놓으셔서 징검다리를 건너가게 해주시면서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순간순간 돕고 계세요. 그 은혜가 사십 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 생활 가운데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 이런 것들을 주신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동안 만나의 기적을 거의 매일 체험했어요. 다른 날은 만나가 하루만 지나도 썩어버렸는데 안식일 날은 썩지 않았어요. 왜 그날만 썩지 않았을까요? 그것도 기적인데. 그런데 그것이 사십 년 동안 반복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모르고 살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한다 하면서 계속해서 열심히 돕고 계시고 함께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못 느끼고 인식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살아가요. 그러한 우리들이에요. 우리의 삶에 지금은 괜찮은가요? 어느 순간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이 오고 지금 아파하는 그 상황이 있을 때에 오늘 이 주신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한번 삶에 적용해 보세요. 내 삶은 나그네 삶이에요. 내가 갈 곳은 하늘나라예요. 그것을 기억하고 인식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지금의 내 삶의 문제를 일, 이, 삼 점의 은혜가 아니고 구 점과 십 점의 은혜로 이겨내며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고레스라는 왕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거든요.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벽을 지을 때에도 지혜를 주시고 믿음의 일꾼을 세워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 우리가 모르게, 때로는 우리가 인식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데 연약한 우리, 강팍한 우리는 그것을 모르고 살아요. 오늘 주신 말씀은 내가 주가 되어서 살아갈 때에 적용되는 메시지보다 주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주일을 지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더 기도 생활할 수 있을까요? 이 일을 하면서 이, 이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고민 가운데 살아가는 이들에게는 이 말씀이 구 점과 십 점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비결을 누리며 살아갈 거예요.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은 고작 일, 이, 삼 점의 은혜 속에 살아갈 겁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정말 도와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분 앞에 은혜를 이만큼 갖고 왔는데 우리는 요만큼만 받아가지고 누리는 것, 그것만으로 만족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저 천국 갈 때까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돼요. 하나님은 날 떠나시지 않았어요. 외롭습니까? 걱정됩니까? 너무 아파서 힘드십니까? 하나님 다 아시고 계세요. 나를 감찰하고 계시거든요. 그 하나님이 팔 절에서 부르고 있어요. 나의 종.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이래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의 신이야. 내가 너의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그렇게 도와주길 원해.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 우리는 이 땅에서 눈물을 흘리고 마음 아파하는 순간들이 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도 함께 우시고 계시고요. 그분이 내가 함께 하고 있잖아. 내가 도울 거야. 너 끝까지 인내하고 이 길 가면 돼. 우리 하나님은 그러십니다. 사만 이천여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포로에서 돌아오는 그들은 예루살렘에 작은 성전을 짓고 그곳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다시 한번 다윗 왕국과 같은 메시아의 도래를 꿈꾸며 살아가는 복을 누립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날 도우시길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신뢰함으로 내 삶의 어려운 순간순간 징검다리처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버리시지 않고 떠나시지 않고 무시하시지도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또한 돕고 계시는 하나님 고맙습니다. 저희들 이왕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 믿음 생활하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저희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도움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이 어리석고 우리들이 세상에 집중하고 사느라 살고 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만 놓칩니다. 어리석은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며 날 여러 방법으로 도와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를 누리고 인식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